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팔 단전 백으로 중국 선수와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 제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 늘지랑 단수 칠중 고민하고 있는데, 단수 치면 여기 치고 때릴 때 단수 치고 잇고 잇고 끊고 먹고 바꿔치기입니다. 아니면 여기 늘고 늘 때 나를 따라 덮어 씌우는 진행. 여기를 단수 쳐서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일단 한 점을 먹을 수 있으면 집으로 클 것 같고요. 흑이 이 한 점을 살리는 반발은 네, 쉽지 않다고 보고 일단 다시 쳐서 바꿔치기가 됐죠. 그리고 뒷문이 열려있다고 다가왔는데요. 이걸 뭐 받고 있을 수는 없고요. 여기서는 일단은 가장 큰 자리, 남은 자리가 한 자리 있죠. 아니면 여기 꼬부리는 것도 은근히 두터운 것 같네요. 흑이 밀었을 때 호구를 친다면 단수를 맞게 되니까 이어야 된다면 이수와 이수 교환을 당한다는 얘기인데, 그 전에 제가 미는 걸 해서 흑이 받아준다면 이제 선수를 뽑겠다는 얘기고요. 안 받아줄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처럼요. 그 다음이 백이 뭐 명확히 한 번에 흑을 곤란하게 할 수 있는 수는 없는데 한 점 이제 살려 나오는 수 정도는 있겠죠. 붙였다는 건 끊겠다는 얘기일까요? 끊었, 네, 그냥 젖혔네요. 그냥 젖혔을 때는 제일 쉬운 수는 가만히 있는 수고요. 있는 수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흑도 호구를 치는 정도고 세 칸 정도 벌린다면 백도 큰 불만은 없어 보입니다. 이 수를 안 받았는데 백이 이제 하변에서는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붙여서 타이트한 수고요. 이 축은 제가 유리하니까 여길 젖히고 젖힐 때 끊어도 충분히 싸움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젖히고요. 맞젖히겠다는 얘기로 보이는데 끊고 늘고 단수 치고, 이걸 끊고 축이 흑이 안 된다는 얘기인데요. 저는 여기 단수를 칠 수 있어서 괜찮다는 건가요? 여기서 또 여길 단수를 쳐서 이거를 굴복시키는 패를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가보겠습니다. 때리고 여기 붙이는 걸 쓰고요. 잇고 연타라면 이건 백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형태 자체가 굉장히 탄력이 좋아서 흑이 잡을 수 없다면 백이 귀에 들어간 게 더 커 보이는데요.
이어서까지 받아두고 흑은 네, 벌리는 자리에 왔습니다. 그럼 백도 다시 이쪽을 돌아가서 뛰는 건 붙이는 수가 바로 보이고 여기 날일자나 이쪽 호구 치는 수 정도가 생각이 됩니다. 아니면 여기 날일자도 괜찮겠네요. 바깥으로 나가는 것보다 근거를 확실히 하고 살아버리면 마음이 편하죠. 붙였어요. 음, 지금 상황에서는 젖힐 수도 있고요. 늘 수도 있는데 가만히 늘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젖힌다면 이제 약점이 남기 때문에 튼튼한 수를 선택했고요. 이제 안 뒀기 때문에 밀어오는 수는 가능한데요. 여기서 받아주면 또 젖히겠죠. 이 자리를 끊어가는 싸움은 어떨까 싶은데요. 젖히고요. 끊고 느느냐 미느냐인데 이 두 점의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는 느는 수가 더 맞을 것 같고요. 흑도 일단 여기 때릴 텐데 두고 이걸 끊고 단수 치는 건 네, 좋지 않고요. 이을 때 백도 여길 내는 거는 이걸 단수로 당해서 이렇게 둬야 될 것 같고요. 흑도 막는 게 선수란 거죠. 이쪽을 젖히고 단수 치고 자체로 패하는 것도 있고 해서 백도 젖히고 여기를 한번 젖혀 보겠습니다. 끊는다면 일단 빈삼각이고요. 단수를 한방 쳐놓고 이거는 때리면서 단수니까 이어야 되는데 이제 자충이 차서 저도 젖힌 약점이 노출이 돼서 이때 근데 여기로 지키는 게 또 재밌는 수가 될 것 같아요. 집으로 본다면 이쪽 있는 걸 선택해야 되는데 이 수를 채우면은 이쪽을 끊고 늘었을 때 흑이 자충이 차서 지금의 행마를 한 거고요. 이제는 백이 이쪽을 뛰어가는 수가 가능하겠습니다. 침투를 해서 이 한 점을 흑이 제압할 수 없다면 갈라지게 되고 그건 흑이 곤란할 것 같은데 붙여서 연결을 꾀하고 있죠? 어느 쪽을 젖힐지인데요. 지금 이 두 점의 가치가 크기 때문에 여기를 젖혀서 끊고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두 점 잡는 그림에 만들기 위해서 여기를 젖혔습니다. 흑이 두 점 주는 것은 좋지 않아 보이는데요. 나왔죠. 역시 나왔습니다.
일단은 뚫고 나와야 되고요. 나오고 이 두 점이 죽을 수 있는데 일단 단수를 치고 나올 때 여기서가 흑이 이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이걸 크게 씌우게 되는데요. 그거는 흑의 권리고요. 자, 여기서 흑의 선택이 궁금합니다. 두 점을, 아, 이거는 이제 패를 본다는 건데 받아줘도 뭐 큰 이상은 없을 것 같아요. 이쪽에 돌이 왔다고 해도 흑이 이 한 점을 살릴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때리는 건 이제 선수가 된다는 거네요. 이 돌이 왔기 때문에. 받아주면 되고, 그러면 흑은 이 돌을 살리겠다는 얘기죠. 네, 역시 어깨를 짚어가면서 살려나오고 있고요. 여길 나와서 끊어준다면 이 한 점을 버리고 리듬을 타고 나오겠다는 얘기 같아요. 그냥 받아주겠습니다. 늘었고 있고요. 이쪽을 찔리고 끊기는 건 있는데 이 교환 자체가 또 자충이라 이쪽을 나가 끊는 게 있고요. 그래서 흑도 한 칸 띄었네요. 이제 뚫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이쪽 다 씌우는 것도 보겠다. 일단 여기 한 칸은 띄어야 될 것 같아요. 허점인 것 같습니다. 백도 갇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수하고 여길 차단하고 이렇게 두는 것이 흑이 은근히 강력하네요. 이제 뚫어가죠. 백도 지금 이렇게 두는 건 끊기는 게 선수라서 이렇게 두고 차단할 때 이렇게 뛰어나와야 될 것 같은데 급박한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서로 걸린 돌들이 많죠 지금. 근데 지금은 백이 이 돌은 크게 걱정이 안 되는 게 이거 선수하고 찝으면 이거 이을 순 없어요. 수가 조여들어지기 때문에 일단 입구자로 나와보고요. 이 아래쪽 여섯 점도 걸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걸 선수로 하고 쌍립을 설지 이렇게 잡을지도 흑한테 숙제인데요. 오른쪽 싸움만 본다면 쌍립을 서야 됩니다.
여길 젖히고 젖혀 나올 때 끊어서 두면 되겠네요. 끊어서 두면은 흑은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치고 석점을 바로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한 점을 백이 제압한 결과고 이쪽에 두 점 머리를 친다면, 치지 않으면 이제 흑이 느는 게 선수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 돌은 완성이 됐고 흑은 이 돌과 이 돌이 엮인 상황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젖히는 수가 가능해 보이고요. 이쪽 선수라고 찝히고 끊기는 게 있어서 이 단수 교환이 백 입장에서도 좀 조심스럽네요. 이거 단수를 쳐서 흑을 익혀주면 백이 이 빈 삼각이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네, 여기 약점이 좀 있었습니다. 그거는 쳐야 될 것 같고, 때리면 흑이 갇히니까 흑도 이걸 치고 때릴 때 늘어서 입구자를 확실히 연결했고요. 백이 여기를 찔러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쪽 약점 때문에 이 호구를 선수로 하고요. 받아준다면 이 호구를 확실히 선수로 하고 집 모양도 좀 없앤 느낌이 있고요. 의미가 있고, 아, 거기를 찝었네요. 근데 똑같죠? 있는 게 이제 선수가 되니까 똑같고, 여기 단수 쳤을 때 그냥 있는 건 갇히게 되니까 여기 단수를 쳐야 되고요. 있고 있고 끊어도 양단수라서 괜찮다는 얘기죠. 이돌 같은 경우는 여기 한 집도 있고 단수 치고 넘어가는 것도 있어서 괜찮고요. 이제 다시 전장을 옮겨야겠습니다. 여기 들여다봐서 하변을 좀 깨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변의 진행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백돌이 많이 쌓여 강해지면 이쪽을 끊어서 이 빵따냄을 주더라도 아래쪽으로 몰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백이 선수가 듣는 것이 이런 데가 또 선수가 듣고 있습니다. 네, 아낌없이 교환을 하고, 아, 근데 그 자리가 좀 날카롭네요. 이걸 하고 찌르면은 나왔을 땐 단수로 백이 못 살립니다. 근데 그래도 여길 치는 게 있어서 받아둔 것 같고요. 날일자를 띄어서 계속해서 압박을 하겠습니다. 압박을 하면서 하변에 어쨌든 흑이 좀 집을 만들 공간이었는데 무주공산으로 만들고, 이 돌 이제 꼬부린 자리가 있으니까 이쪽 돌도 제가 압박을 갈 수 있습니다. 백이 최상의 시나리오죠. 그래서 흑이 여기 젖혀 나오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반격이고, 일단은 자, 자충이 다 차죠. 이 끊는 교환을 하면 그냥 젖혀 보겠습니다. 최대한 아끼고요. 흑은 계속 나온다면 결국에 끊어줘야 되면 똑같긴 합니다만 이걸 했을 때도 그냥 밀어서 처리를 해버릴 수가 있는지. 네, 나오면은 끊어주지 말고 그냥 밀어서 쭉 처리를 해야겠네요. 어, 그렇게 두면은 단수를 치고요. 때릴 때 이 한 절 먹으면 흑은 손해를 봤거든요. 아래쪽에서. 여길 끊어서 백돌 노려갈 수 있어야 되는데 느는 거 호구 다 선수라서 흑이 여의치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 호구, 느는 거 다 선수인데 제일 쉽게 느는 거 하고요. 이을 때 날일자 뛰면 살 수 있나요? 여기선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낌없이 선수 교환하고 날일자 뛰면 갇힌 형태로 보이고 이 자리가 좀 급소였던 것 같아요. 흑한테 단수 맞으면 백도 모양이 좀 무너지는 자리라서. 그럼 이건 흑이 얻은 게 없습니다. 사실상. 다시 이쪽으로 돌아가서 이 돌을 이제 보살펴야 되죠. 네, 여기서 돌을 걷었네요. 네, 이번 바둑도 굉장히 재밌는 바둑이었는데요. 자, 간단히 복기를 해보면 여기서 이제 느는 선택도 있었고요. 지금 이것도 불만이 아니라고 보고 뒀는데 꼬부렸을 때 이제 흑이 손을 뺀 것이 좀 발빠른 진행이었던 것 같고요. 이 패를 해서 제가 연탄 진행은 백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근데 흑이 좋으려면은 이 돌을 좀 가볍게 여기고 지금 이 돌을 노려가거나 여기를 선수로 막거나 이런 걸 하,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기를 받았다는 거는 어쨌든 이 돌도 안정을 취하고 백도 같이 안정을 취한 건데, 그런 바꿔치기 결과가 흑이 우변을 뚫고 백은 흑의 귀를 빼앗아 버린 건데 이게 더 크죠. 그래서 이건 제가 백이 좀 좋은 것 같고요. 이 싸움에서도 단수 하나 하고 자충을 채우니까 흑이 좀 깔끔하게 먹는 그림이 안 나와서 역시 또 만족을 했고, 이 갈라가는 싸움에서도 일단 흑이 갈라졌기 때문에 좀 흑이 어려운 것 같은데, 여길 막고 이 자리를 선수로 패맛을 통해서 교환을 시키고 여기 단수를 치니까 이제 때리는 게 넘는 걸 봐서 선수가 됐죠. 그래서 백을 받게 한 게 조금 괜찮았던 것 같고요. 여기서 흑이 이걸 살려 나오면서 돌이 자연스럽게 여기 흐름이 되고 제가 여기 받아야 되는 부담이 있어서 약간 반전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조금 서로 어려운 것 같은데, 여길 선수가 되고 이런 식으로 흑이 딱 조여지는 게 있어서 백이 쉽게 안정을 취해버리니까 또 백이 마음이 편해진 것 같고요. 이 흑돌이 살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연결하긴 했습니다만 백도 한 점 끊겨 먹히는 게 있었는데 역으로 그 한 점을 잡으면서 완생 형태가 됐기 때문에 또 선수까지 뽑았기 때문에 불만이 없고, 이런 교환을 한 다음에 하변을 이런 식으로 추궁하면서 정리하니까 이제 흑은 붙여 나오면서 반발을 했는데요. 사실 실전 진행보다는 여기 그래도 나와서 좀 싸움을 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이거는 이렇게 막히고 잡혀서 흑이 이거 끊는 게 강력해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싱겁게 단 두 수 만에 잡혔습니다. 그리고 이 교환을 하고 돌을 거두는 형태가 되는데 백이 바둑이 유리했기 때문에 흑은 지금 이 상황에서 여길 나왔어야 될 것 같아요. 백 끊고 단수 치고 이 싸움은 확실히 다르거든요. 물론 이 흑돌이 한 점을 잡고 있지 않은 결과가 되기 때문에 여기 나왔을 때는요. 이 대마가 좀 신경이 쓰였던 건데 견뎌야 됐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실전 진행은 변수가 없어진 것 같고 이거는 네, 흑이 알기 쉽게 안 되는 그림이 아니었나 싶네요. 지금 최근 전적이 십일 승 이 패로 제가 굉장히 좋습니다. 육 연승, 오 연승 두 번씩 해서 그 사이에 이 연패가 있고요. 이제 조금만 이기면 구단으로 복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